Isaac and his mother lived alone in a small house on a hill. Isaac kept to himself, drawing pictures and playing with his toys as his mom watched Christian broadcasts on the television. Life was simple, and they were both happy. That was until the day Isaac's mom heard a voice from above. Your son has become corrupted by sin. He needs to be saved. I will do my best to save him, my lord, Isaac's mother replied, rushing into Isaac's room, removing all that was evil from his life. Again the voice called to her. Isaac's soul is still corrupt. He needs to be cut off from all that is evil in this world and confess his sins. I will follow your instructions, Lord. I have faith in thee, Isaac's mother replied, as she locked Isaac in his room, away from the evils of the world. One last time, Isaac's mom heard the voice of God calling to her. You've done as I've asked, but I still question your devotion to me. To prove your faith, I will ask one more thing of you. Yes, Lord, anything, Isaac's mother begged. To prove your love and devotion, I require a sacrifice. Your son Isaac will be this sacrifice. Go into his room and end his life as an offering to me to prove you love me above all else. Yes, Lord, she replied, grabbing a butcher's knife from the kitchen. Isaac, watching through a crack in his door, trembled in fear. Scrambling around his room to find a hiding place, he noticed a trap door to the basement hidden under his rug. Without hesitation, he flung open the hatch, just as his mother burst through his door and threw himself down into the unknown depths below.
Daily challenge. 이거 그닥 안 좋은데. 애초에 제가 유다란 캐릭터를 그닥 안 좋아해요. 피가 별로 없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끌어야 돼요. 이쪽, 이쪽으로 끌어. 이득을 봐 최대한.
이쪽, 이쪽, 이쪽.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발로마. 게임 좀 빠른 것 같다. 약간 게임이 빠른 기분이죠. 이건 아마 기분 탓이 아닐 거예요. 방이 이것밖에 없을 줄이야. 안 쓰는 건데. 방이 적어도 세 개 이상일 줄 알고 쓴 거였는데 이렇게 되면 후회하게 되잖아. 젠장. 으앙! 씨발! 어, 씨발! 어, 씨발! 어라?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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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일 스테이지 사망이냐, 이거? 진짠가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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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후. 엥? 내려갑시다. 디지몬 할 거예요, 이거 끝나고. 오늘은 아이작부터 아이작을 하고 디지몬 하, 디지몬 하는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디지몬 안 할 건 아니고 좀 이따 할 거예요, 좀 이따. 야, 오지마, 오지마. 오호. 오발.
맞지, 맞지 말아야 한다. 맞으면 아니 된다. 오호. 사실 뭐, 돈 버는 건 별로 문제가 안 돼요. 경험치 버는 게 문제지. 돈은 문제가 안 됩니다. 예. 문제는 오로지 경험, 경험치뿐. 아, 있어요? 초반에 있어요, 그게? 초반에 어, 없던데? 아, 잠깐 어딘지 알 것 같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스토리 방송에서 진행하고 방송 끄고 녹화하는 입장이라서. 아, 악마방 바이, 악, 악마, 아, 내 목숨 바이, 내 목숨 바이, 내 목숨도 바이. 목숨 hi. 죽을 뻔했네 진짜. 일단 체력을 한 개 먹든가 해야 하는데. 사거리도 약간 애매하고 이 페이지다 이 새끼야. 안돼 악마방. 이제는 완전히 완전히 튀었다 악마방. 이제 십 퍼센트를 들고 악마방이 나올 리가 없지. 젠장할. 악마방은 이제 완전히 글렀어요 지금. 이거 지금 운이 약간 좋아졌죠? 이 운을 믿고 열쇠 한번 try 해봅시다. 운 좋으면 뮬리건 뜨겠죠. 뮬리건을 뜬다면 게임이 약간 더 쉬워질 거고, 게임이 쉬워지면 전 기분이 좋을 거예요. 열쇠!
뭐, 뭐였지? 폭탄. 폭탄. 이걸로 비밀방을 찾으란 계실, 계실 수도 있어요. 저거 돌리는 건 포기하고. 열쇠니? 저기 체력 회복 한번 가능해요. 그걸 믿어야 돼요. 그거 말고 믿을 게 없어요. 먹고 돌리고 먹고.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이득이에요. 저걸, 저걸로 잘 가기만 하면 이득이야. 해커스 메모리요? 저 초회차예요. 해커스 메모리는 초회차입니다. 초회차. 여기에 비밀방 없고 여기도 비밀방이 없-, 없으면 여기에 비밀방이 두 개쯤 있단 건데, 여기, 여기, 여기 가능성 있고 여기랑 열한 개 고급 비밀방. 그렇다면 여기 이쯤 여기 없고 저긴 당연히 없을 거고. 먹죠 지금 이거. 네, 누아르는 컴, 피씨 그거 닌텐도로 해야 돼요. 스위치 플스인가?
저걸 먹기 위해, 위해서라도 잠깐만. 이제 이걸 먹었으니까 갈 수 있어. 아, 슈발. 안 올걸. 괜히 와가지고. 여기 한번 터트려보고, 여기 한번 터트려보고, 여기 한번 터트려보고. 열쇠? 열쇠 발. 열쇠를 구해야 돼요. 열쇠. 여기 한번 터트려보고. 여기도 없잖아요 지금. 어디지? 비밀방이 어딘가에 있어. 아, 설마. 씨엘보다 전 느와르짱이 좋던데. 설마 나를 배신했어. 지금 제가 당장 지금 비밀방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비밀방이 뜨거나 아니면 얘가 열쇠를 주거나. 근데 이거 후자 같은 경우는 제가 하기 힘들고, 비밀방 같은 경우 지금 딱히 비밀방 각이 보이는 방이 없죠. 제발 슈발. 지금 행운, 행운 스탯이 일이 늘었는데 지금 이렇게 안 뜬다고? 황금방 윗, 황금방 윗방을 터뜨려볼까? 황금방에도 이론상 뜨긴 하거든요. 이론 따윈 믿지 않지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이런 개 같은. 네, 이론 따윈 믿지 마세요. 개 같네요 정말. 제발.
행운 증가, 행운, 행운 한, 하나 더 늘음. 제발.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신은 나를 버렸다. 스카토를 얻은 건 좋아요. 하, 근데 그것만 좋아요. 진짜, 진짜 눈물 나네. 어차피 이제 파리들은 나한테 적대적이 아니니까. 제 능력이거든요. 나쁜 파리는 없다. 스카톨의 능력 같은 거예요. 그나저나 쟤 겁나 잘 피하네. 제가 상점망 들어가고 제가 부스터록 바라던 열쇠 여기서 두 개나 모았어요. 아, 너무 신나. 정말 더럽게 신나네. 슈발. 잠깐만. 어? 무한동전. 아, 잠깐, 파리들은 나 그냥 몸통 박치기 하자. 그럼 되잖아. 나 파리한테 데미지 안 입으니까. 죽이는 것보다 그쪽이 낫겠네요. 이거 먹고 보스 try 갑시다.
사탄경 읽고 사탄경, 사탄의 경 읽기 라는 뜻, 그런 뜻 아님. 저 거미로 강화돼가지고 씨, 존나 아픔. 진짜 레알로 개아픔. 악마왕 떴죠? 이제 저기 들어가면 안 돼요. 유다 같은 경우는 체력이 없기 때문에 유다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다크 유다가 돼야 돼요. 아, 다크 유다란다. 유다는 유다하면 주님, 주님, 주님. 저, 저거, 저거 반드시 저거 개 좋아요 진짜. 저걸로 가야 합니다. 아씨, 어두워서 그림자가 잘 안 보이. 스카우트. 지금 과충전까지 먹고 저거만, 저거 다이스만 딱 얻으면 딱 좋거든요. 어라? 슈발. 아, 아이작을 너무 오랜만에 했어.